안녕하세요. 차수연입니다. 오늘의 하루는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? 해가 짧아지고 나니까 괜히 하루가 빨리 지나가는 것 같지 않나요? 문득 해가 짧아지고 나니까 하늘 볼 시간이 없어서 저는 괜히 아쉬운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바쁜 일상을 살다 보면 잠깐 하늘을 보는 것도 어려운 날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은 맑은 하늘보다는 깜깜한 밤하늘을 더 자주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혹은 내일이라도 잠깐 하늘을 올려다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요즘 어떤 일상을 보내고 계신가요? 다를 것 없는 일상이지만 그 안에서 참으로 다양한 일들이 매일 다르게 혹은 반복되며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예상할 수 없는 일상이기에 소소한 긴장감이 우리의 하루 속에는 존재하는 것 같아요. 이러한 일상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고 싶은가요? 여유로운 사람? 성실한 사람? 한결같은 사람? 저는 다른 것도 다 좋지만 가장 되고 싶은 사람은 바로 좋은 사람이었습니다. 아마 이런 마음은 크기가 다를지라도 모두가 조금씩은 가지고 있는 마음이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런데 저는 특히나 그 마음이 조금은 더 컸던 것 같습니다. 특히 회사에서 인정받으면서 좋은 이야기를 들으면서 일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어요. 그래서 주변 직장 동료들을 나보다 더 우선으로 생각했고, 일하면서도 직장 동료들의 일까지 때론 도맡아 하기도 했습니다. 물론 힘들고 스트레스도 받았지만 제 마음 한켠에는 제 자신이 점점 좋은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이런 마음의 위험한 점은 누군가의 인정이 없을 때 무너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. 제가 그랬거든요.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최선을 다해서 일했는데 인정의 말이 없을 때 혹은 누군가 나를 배려하지 않는 듯한 행동이나 말을 했을 때 저는 당황스러울 정도로 화가 나기도 하고 울컥하기도 했습니다. 사실 제 마음속에는 남을 위한 것이라 이야기했지만 결국 그 남을 통해 나의 자존감의 의미를 찾고자 했던 것이죠.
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컨트롤할 수 없는 타인으로부터 예상했던 보상이 오지 않게 되면 쉽게 무너지게 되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. 왜 그렇게 쉽게 무너지게 되는 것일까? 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되었어요. 그러다 문득 들었던 생각은 바로 나의 뿌리 자체가 단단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나의 뿌리를 가꿀 줄 모른 채 다른 사람들에게 물을 주기에 급급했던 것이죠. 우리의 뿌리가 메말라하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한 채 말이에요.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타인을 위한 배려와 존중보다는 가장 먼저 나에 대한 인정과 회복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지 않고서 하는 배려와 존중은 결코 오래 갈 수가 없어요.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이고 싶은 나에게 내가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주는 건 어떨까요? 누군가의 인정을 받기 위해 최선을 다하기 이전에 나를 지키기 위한 최선을 다하는 당신이 되기를 응원합니다. 그럼에도 누군가에게 좋은 사람이고 싶은 당신이 있어 참 다행입니다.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. 당신도 나도.